불태결의 각오로 오천 이상 승리하는 그날까지 떨어져 죽는 한에 있어도 걸어 내려가지 않을 것입니다. 투쟁!
투쟁! 자, 여기는 레미콘 공장 사이로입니다. 사이로. 한라엔콤의 한라엔콤 레미콘 공장 굴뚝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지금 레미콘 자본들이 해마다는 계약을 하지 않고 칠월 일일 날 전부 다, 다 잘라버렸습니다. 사백팔 명이 길거리로 나앉아서 그만큼 협상을 하자고 하는데 협상도 하지 않고 저 사다리, 저기 사다리 놓고 저기를 타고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지금 울산 레미콘 지회장과 저 울산건설기지부 수석부지부장 오정구 둘이서 사이로 올라와서 투쟁 중입니다. 오천 이상 도장 찍고 내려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천 원 도장 안 찍으면은 여기서 목매달아 죽을 것입니다.